안녕하십니까. 디지털다임의 박종철입니다. 오늘은 마닐라 파사이 지역 투자에 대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필리핀 마닐라에서 파사이 지역이 어디에 위치하는지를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필리핀의 전체가 7,107개의 섬으로 이루어진 군도국가입니다. 특히 이 중에서 마닐라가 위치한 루손이라는 섬이 가장 크고, 파사이는 마닐라베이 부근에 있는 간척도시입니다. 오른쪽 지도를 보시면 파란색으로 표시된 지역이 바로 파사이입니다. 메트로 마닐라를 기준으로 볼 때 총 4가지 도시로 나눠 볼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알라방이라고 부르는 최고 상류층이 거주하는 동양 최대의 village 지역이 있습니다. 그 다음은 마카티라고 부르는 금융경제 중심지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여의도와 같이 고층 건물이 많이 있는 곳이고, 그 다음은 BCG라고 부르는 마닐라 부촌 신규 금융도시가 있습니다. 보니파시오라고도 부르고 있고요. 그 다음은 파사이라고 불리는 오늘 설명드릴 쇼핑, 카지노, 엔터테인먼트의 관광도시가 있습니다. 필리핀에서는 이곳을 라스베가스와 같은 아주 큰 도시로 성장시키려고 다양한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파사이 지역에 대해서 좀 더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먼저 특징이 중심지와 연결된 뛰어난 접근성이 있습니다. CBD와 인근 지역 이동 접근성이 우수해서 마카티나 보니파시오와 3km 정도의 거리가 있고, 특히 이미 건설이 된 스카이웨이를 이용하실 경우에는 Mall of Asia에서 국제공항까지 10분 정도면 이동할 수 있고, 마닐라 항구까지 접근이 용이하며 LRT1 라인이 또 연장해서 2022년에 개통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필리핀 종합터미널이 또 인접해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편리하고 살기 좋은 주거 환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낮은 밀도와 잘 갖춰진 주거 환경을 특징으로 볼 수 있고, 국제학교가 인접해 있으며 Mall of Asia 그리고 아얄라몰 같은 대형 쇼핑몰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닐라베이 정비 계획을 통해 더 쾌적한 환경으로 계속 개발될 예정에 있고요. 대형 개발 호재가 세 번째로 특징입니다. 인근이 간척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SMDC에서 약 360헥타르 간척 계획이 있고, 추가로 2400헥타르 규모의 간척이 계획되어 있습니다. 마닐라만을 새로운 도시로 만들어서 풍부한 상업 및 산업시설을 유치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전자상거래 중심지라는 것이 또 특징입니다. 이케아와 아마존 같은 글로벌 업체가 입주해 있고요. 그리고 세계 최대 규모의 그 이케아 매장이 입주 예정에 있습니다.
또한 다섯 번째로 매력적인 카지노 시티입니다. 라스베가스와 같은 카지노 시티를 추구하고 있기 때문에 라스베가스 스타일의 다양한 카지노, 특히 대형 카지노 세 가지를 이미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관광산업이 국가 GDP의 10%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엔터테인먼트 산업을 계속 발전시켜 나갈 예정입니다. 지도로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보시면은 이 노란색 박스로 된 Mall of Asia 지역을 중심으로 볼 때 이 왼쪽에 오카타라고 하는 이런 카지노가 위치해 있고 솔레어 같은 곳이 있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세계 최대 매장 이케아가 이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아마존이 이미 BPO를 활용해서 business process outsourcing을 활용한 인재 활용을 통해 진출해서 비즈니스를 펼쳐가고 있고요. 마이크로소프트나 IBM도 진출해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노란색 원으로 보이시는 마닐라 공항까지 약 3km, 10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금융경제 중심지인 마카티까지 또 2.5에서 3km 이내에 위치해 있어서 서울의 강남이나 삼성역, 코엑스 같은 그런 부분과 아주 유사한 곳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파사이 지역의 특징은 NAIAX라고 하는 스카이웨이가 이미 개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마닐라 엔터테인먼트 지역에서 공항까지 연결시켜주는 이 스카이웨이를 통해 MOA, 모아라고 부르는 Mall of Asia를 기준으로 기존의 30분에서 10분으로 시간이 단축되어 있습니다. 한마디로 10분 만에 공항까지 갈 수 있는 아주 교통의 요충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좀 더 인공위성 사진으로 보시면은 한국의 강남 같은 것을 이렇게 연상하실 수가 있습니다. 기존 8차선 도로로 이렇게 쭉쭉 뻗어 있어서 마카티나 보니파시오까지 가시기에 3km 인접이 되어 있어서 아주 유리한 위치라고 보실 수 있고 쾌적한 환경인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필리핀의 첫 번째 센트럴 터미널과 같은 버스 터미널 피텍스가 완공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교통 혼잡이 많이 완화될 예정이고 앞으로의 발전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또한 LRT1 전철이 연장 노선이 계획되어 있습니다. 2022년까지 모아, Mall of Asia 아까 말씀드린 그 지역에서 총 8개 구간이 추가 연장 공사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파사이 지역에는 두 개의 국제학교와 저희가 나중에 프로젝트를 설명드릴 SMDC라고 하는 그 시행사, 넘버1 시행사인데요. 여기 시행사의 간호대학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고 필리핀의 최대 명문대학 중 하나인 라살, 한국으로 따지면 연대나 고대 정도 되는 그 대학교까지 2.5km면 갈 수 있는 아주 인접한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파사이 지역은 이런 여러 가지 교육적인 환경도 우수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필리핀 마닐라 파사이 지역에서 어떻게 계획이 앞으로 되어 있는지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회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이미 개발이 되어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외에 간척을 통해 이 파란색, 주황색, 녹색, 그리고 보라색, 그리고 녹색까지 전부 다 개발을 해서 여의도에 8.3배 규모의 간척 계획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앞으로 시세 상승이 그만큼 예상되는 것이 특징입니다. 또한 아마존과 이케아 같은 큰 회사들이 들어와 있는데, 특히 이제 아마존은 파사이는 BPO라는 아까 말씀드린 그 산업의 중심지로서 아마존에서 두 개의 A급 오피스 타워를 갖추고 있고요. 이미 건설이 다 완공이 된 것입니다. 이케아 같은 경우는 세계 최대 매장이 2020년 말에 바로 이 파사이 지역에 오픈할 예정입니다. 이 밑에 사진 보시면은 이 부지가 지금 공사를 하고 있는 부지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파사이 지역은 필리핀에서 대표적인 레저 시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솔레어라든지 오카다라든지 시티 오브 드림, 리조트 월드 마닐라라고 하는 대표적인 레저 시설들을 통해 파사이 지역의 성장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또한 파사이 지역의 임대 수요를 잠재 수요를 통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약 10만 명의 포고 온라인 카지노 직원하고 10만 명의 현지 기업 직원들이 마닐라베이 CBD 지역에 근무 중이고, 향후 2년간 근로자의 10만 명 이상의 잠재 수요가 풍부한 것을 그 특징으로 할 수 있습니다. 보시면은 그 이케아라든지 아까 말씀드린 아마존 포함해서 여러 가지 솔레어라든지 오카다 이런 기업들의 수요가 풍부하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끝으로 필리핀 마닐라 콘도 투자의 매력 포인트를 심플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콘도는 필리핀에서 외국인이 100% 소유권을 가지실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소액 투자를 통해 높은 수익을 얻을 수 있다고 보실 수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기존 사례를 통해 말씀드리면 파사이 지역의 쇼3 같은 경우는 4년 전 대비해서 2배 이상, 2.5배 정도가 상승한 것을 보실 수 있고요. 똑같은 파사이 지역의 또 코스트 분양 가격을 보시면은 2년 전 대비해서 벌써 한 0.5배 정도 상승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투자 포인트는 소액 투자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초기 자금 부담이 적게 구조를 선택하실 수 있고요. 계약금과 중도금을 포함을 해서 15%만 내시면 가능합니다. 그리고 납부 개월수도 장기간이기 때문에 48개월에서 60개월을 선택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월 30만 원에서 150만 원 수준으로 소액 투자가 가능하십니다.
또한 매력적인 임대 수익이 또한 예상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다양한 장점들, 그리고 도시 인구가 증가하고 있고 BPO 수요가 계속 증가하고 있으며 관광이 활성화되고 있다는 것을 그 특징으로 할 수 있고, 수익률 또한 연간 8% 이상 이미 수익이 나고 있는 것을 그 특징으로 볼 수 있습니다. 상세한 질문 내용은 보시는 바와 같이 카카오톡, 이메일, 전화로 문의 주시면은 저희가 상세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